자, 모평균의 추정은 어떤 모집단이 있어. 모집단 내에서 그러니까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애기들 먹는 분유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 모집단 내에서 분유에 발암물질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우리가 이것을 식품의약청에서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에 그리고 뭐 부산 지역에 그리고 뭐 대전에 뭐 제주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서울에서 표본을 X1, X2, X3 세 개 뽑았고 부산에서 X4, X5, X6를 뽑았고 뭐 대전에서도 뽑았고 제주도에서 뽑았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표본들을 가지고 평균을 구했어. 그래서 xbar1이라고 하고 이 표본의 평균을 xbar2라고 하고 이 표본의 평균을 xbar3라고 하고 요 표본의 평균을 xbar4라고 우리가 하자. 자, 얘가 뭐라고? 표본이라고. 자, 얘가 뭡니까? 표본의 평균이에요. 자, 이 표본 평균들의 평균을 우리는 EXbar 이렇게 얘기하고 그 이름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표본 평균의 평균이라고 한다. 자, 이 모집단에도 평균이 있겠지. 이 평균을 우리는 모평균이라고 하는 거야. 진짜 평균. 그런데 모집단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우리는 모평균을 실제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다. 우리가 이렇게 추정을 하기로 합니다. 자, 실제로 같아 안 같아? 실제로는 안 같잖아. 표본을 뽑고 그 표본들의 평균을 구하고 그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한 게 모평균과 똑같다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는 거잖아. 그지? 따라서 추정을 하니까 뭐가 생기냐? 신뢰도의 문제가 생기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 통계에서 신뢰도 95%의 신뢰도와 99%의 신뢰도 이 두 개의 신뢰도에 관해서 우리는 여기서는 다루게 될 것이다. 이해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먼저 99%의 95%의 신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본다면 자, 95%의 신뢰도라는 것은 확률적으로는 0.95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표준화된 표준 정규 분포표가 이렇게 있을 때 표준화됐으니까 가운데가 0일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딘가에서부터 어딘가까지가 이 전체가 확률이 얼마가 된다? 0.95가 돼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 그 절반 여기에 해당되는 게 뭐가 된다? 0.248, 27, 14, 250, 0.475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지금 결국 뭐니? 확률 마이너스 별부터 Z 어디까지? 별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0.959고 실제로 그 표준 정규 분포표는 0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만 돼 있기 때문에 0부터 Z 별까지 이렇게 하면은 이게 0.475가 되겠지, 그지? 이 부분을 우리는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표를 찾아봤더니 표 이렇게 나와 있잖아. 0부터 Z 뭐 큰 Z. 그래서 뭐 0.475에 해당되는 애가 누구냐 봤더니 여기가 별일 거 아니야. 그지? 그 별이 얼마였더라? 1.96이더라 이거야. 아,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아, 이 별이 1.96이구나. 그럼 너는 마이너스 1.96이 되는구나. 따라서 얘를 다시 써주면 마이너스 1.96부터 Z는 사실 뭐니? 루트 n분의 시그마 x바 마이너스 m이죠. 표준화하면 1.96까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고, 얘를 갖다가 전개해서 가운데 평균만 딱 놔두면 x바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x바 마이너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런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 범위를 우리가 이 모평균은 어디에 있다? 요것과 요거 사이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범위를 갖다 우린 뭐라고 한다? 신뢰 구간이라고 한다. 신뢰 구간. 자, 그러니까 지금 방금 우리는 95%의 신뢰도를 가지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99%의 신뢰도를 가지고 하면 어떻게 되니? 그때는 이 확률이 0.99겠지. 그럼 절반이 뭐겠어? 0.248, 29, 18, 0.495겠지. 그러면 거기에 0.495를 찾으면 뭐가 될까? 그때는 2.58이 돼요. 그래서 95%랑 99%랑 달라지는 거는 여기가 1.96이냐 2.58이냐 요 두 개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신뢰 구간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써보면 xbar 마이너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xbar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돼서 여기에서 여기를 한번 빼보자. 빼면 뭐가 될까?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지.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한다. 자, 이건 95%의 신뢰도일 때지. 자, 99%의 신뢰도일 때는 2 곱하기 2 곱하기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될 거다. 신뢰 구간의 길이. 누가 더 길어? 99%가 신뢰 구간의 길이가 더 길어. 그지? 자, 신뢰 구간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잘 들어. 신뢰 구간의 길이가 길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당연할 거 아니야? 너네들이 있잖아. 과녁이 요만한 걸 맞히는 게 맞출 확률이 높겠니? 과녁이 이만한 걸 맞추는 게 맞출 확률이 높겠니? 그지? 과녁이 크면 신뢰도가 높아진다. 신뢰 구간의 길이가 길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95%보다 99%가 신뢰 구간이 더 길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여기에서 우리가 x bar를 넘겨서 절대값을 만들어주면은 절대값의 n-x bar는 뭐가 생겨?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런 모양이 되잖아. 그지? 이건 뭐니 이거? 오차야, 오차. 이게 모평균이잖아. 표본 평균이잖아. 그 차이는 뭐겠어? 오차란 말이야. 그럼 오차는 이거 이하다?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니? 허용 한계. 오차의 허용 한계를 말한다. 즉 오차는 최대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 작거나 같지 그걸 넘어가지는 않는다. 그걸 오차의 허용 한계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좀 다뤄보면 돼요. 자, 보면 신뢰 구간 지금 95%, 99% 지금 아까 선생님이 설명하고 그대로 있고 신뢰 구간의 길이 그대로 나와 있고 문제 그대로 풀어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할 때 모표준 편차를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클 때는 그 표본 표준 편차를 모표준 편차에 준용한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신뢰 구간을 구하게 되면 얘가 xbar 마이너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란 말이야. 그지? xbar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 시그마가 뭐니 이거? 얘가 원래는 모표준 편차야. 그런데 모표준 편차를 알 수가 있겠니? 모평균도 모르는데. 우리가 지금 모평균을 몰라가지고 지금 모평균을 추정하고 있는 상황이잖아. 근데 모표준 편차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니? 그지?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은 어느 양식장에서 키우는 물고기의 길이는 정규분포를 따른다. 물고기 36마리를 이미 추출했더니 n이 36이네요. 길이가 평균 32, 표준 편차가 3이었다. 그러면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와야 되는데 시그마가 모표준 편차란 말이야. 근데 얘는 지금 무슨 표준 편차니? 36마리에 대한 표준 편차잖아. 즉 다시 말해서 무슨 표준 편차야? 표본 표준 편차야. 모표준 편차가 아니고. 여기에는 원래 이렇게 해서 제곱이 와야 되잖아. 여기에 모표준 편차가 와야 되는데 그걸 모른단 말이야 우리가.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표본 표준 편차를 모표준 편차에 준용한다. 그래서 n 32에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지. 4분의 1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된다. 이해됐니? 그래서 95%의 신뢰 구간은 뭐냐? 1.96이라고 돼 있지, 0.95에. 자, Z는 루트 n분의 시그마 얼마? 2분의 1에 xbar 마이너스 32 이런 모양이죠. 그지? 따라서 m은 뭐가 돼? 1. Xbar 32 플러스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6분의 시그마 3. 여기도 32 마이너스 1.96 곱하기 6분의 3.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이해되죠?
여기는 그냥 우리가 배운 그 정의에 대해서 그냥 숫자만 맞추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지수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신뢰 구간의 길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모표준 편차가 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차이 B-A가 뭐다? 신뢰 구간의 길이다. 2 곱하기 이렇게 된다. 요 K가 뭐가 되는 거야? 95%면은 1.96이고 99%면은 2.58이 되는 겁니다. 신뢰 구간의 길이 뭐 다 지금 배웠던 거 그대로 문제 풀어보면 돼요. 자, 지금 얘가 아까 얘기했던 허용 오차지. 한계 뭐라 그래야 돼? 자, 오차의 허용 한계. 그렇지. 자, 문제에서 봐. 표본 평균 X바와 모평균의 차가 5시간 이하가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이다. 무슨 말이야? 허용 표본 한계가 5시간 이하가 되게 하란 말이지. 즉 다시 말해서 n-x바의 절대값이 이렇게 되도록 하라는 얘기입니다. 뭐 별로 어렵지 않아요. 나머지도 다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풀어보면 됩니다. 자, 여기 신뢰 구간의 길이는 신뢰도에 비례한다. 즉 다시 말해서 신뢰도의 값이 커질수록 K 값이 커진다. 1.96에서 2.58로 커지잖아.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 맞죠? 신뢰 구간의 길이는 루트 n에 반비례한다. 뭐 당연한 거 아니니? 자, 신뢰 구간의 길이가 뭐였어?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였잖아. 이거 반비례하잖아. 신뢰 구간의 길이는 그지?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모평균의 추정에 대한 모든 개념을 마치겠습니다. 여기 관련돼서 문제 다 쭉 풀면 됩니다. 모르는 거 질문하고 여기까지 할게요.